오늘도 한날의 첫 시간을 하나님의 성전에서 주님의 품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평안과 위로와 힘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어제 말씀에 시편 백삼십구 편의 전체 주제가 따라서 하십니다. 나를 아시는 하나님. 한 정신과 닥터가 이렇게 소견을 밝혔습니다. 나를 진정으로 알아주고 이해하고 위로해주는 한 사람만 있어도 그 사람은 외롭지 않고 자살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 말에 우리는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나를 진정으로 알아주는 사람, 이해해주고 위로해주는 내 편이 되는 한 사람, 우리는 그 한 사람만 있어도 우리는 외롭지 않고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정신과 닥터가 이어지는 비장한 말을 합니다. 아, 정신과의 한계와 문제는 아, 바로 여기 있는데, 인간은 그 누구도 어, 나를 완전히 이해해주는 사람이나 나를 완전히 위로해주는 사람 없다는데 인간의 한계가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살아가는 것도 내가 힘들고 버거운데 내 문제도 뒤치다꺼리가 힘들어서 나도 힘겹게 살아가는데, 우리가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을 계속해서 돌볼 수도 없는 거고, 계속해서 우리가 이해해주고 받아줄 사람은 이 세상에는 아무도 없기 때문에 여기 이제 정신과의 그 해법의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점에 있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동의하시면 아멘하시죠. 왜냐하면 나를 완전히 이해하시고 나를 완전히 받아주시고 무조건 나의 편이 되시는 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신가요? 하나님이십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아시는 하나님, 이 말씀의 위로가 되시고 힘이 되시고 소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제 나를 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세 가지 특징을 살폈습니다. 첫 번째, 내가 앉고 일어서는 것을 아시는 하나님. 두 번째, 나의 생각을 아시는 하나님. 세 번째, 나의 길과 그리고 모든 행위를 아시는 하나님. 오늘은 이제 네 번째인데요. 자, 삼 절 중반절에 보십시다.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는 하나님. 내가 눕는 것을 아신다라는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하루 살아온 나의 여정을 하나님은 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제 하루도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열심히 삶 가운데서도 우리 속에는 힘듦도 있었고 그리고 외로움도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하루를 잘 마감하고 우리가 이제 침상에 누울 때 그때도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라는 거죠. 예, 하루에 우리가 살아온 것을 아시고 힘들고 외롭고 버거웠던 것들 아시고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이제 한 날의 수고를 다 마치고 우리가 마침내 내 육신의 몸을 침대에 맡길 때에 침대가 과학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품어주시고 피로를 풀어주셔야만 합니다. 흔히 침대는 과학이다 그래서 대박난 가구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고로 좋은 비싼 과학적인 침대를 샀는데 그런 침대를 누워도 잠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로는 침대가 없이 바닥에 자더라도, 때로는 값싼 침대에 나무 침대에 자더라도 하나님이 잠의 복을 주시면 우리는 꿀잠을, 푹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 성도님들에게 늘 기도하고 축복하는 것이 하나님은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도다. 네, 잠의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루 동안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고 그리스도인답게 정체성을 기억하고 성실과 최선을 다한 후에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그리고 자는 동안에 하나님이 내 영혼을 지켜주시고 자는 동안에 내 육신의 피곤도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에 후렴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뭘 주시도다? 잠을 주시도다. 흔히 그런 말을 합니다. 최고의 보약은 뭐다? 잠이다. 잠을 잘 자야 우리는 이제 몸이 회복되기도 하고 또 우리가 새롭게 되는 그 다음 날을 위하여 새롭게 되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잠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그냥 머리 된다고 해서 잠자는 게 아닙니다. 어린아이 때는 그러다가 이제 세월을 살아가다 보면 잠자는 것이 참 축복인데 우리가 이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잠을 잘 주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언제부턴가 잠을 잘 자지 못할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잠을 잘 잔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인 것을 뼈저리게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그냥 그전에는 잠을 잘 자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어느 순간에 잠을 자지 못하고 간밤을 꼬박 새웠을 때, 그때서야 제가 오늘 본문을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 말씀이 실존임을 제가 깨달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구나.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 기도했습니다. 잠을 자게 해달라고. 잠을 자야 할 시간에 잠을 잘 자게 해달라고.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이 제게 그 은총을 들어주셔서 머리를 대면 잠을 잘 자게 하셨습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경험한 목사로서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잠을 잘 자는 게 복입니다. 예, 잠을 잘 주무시고 새벽에 벌떡벌떡 일어나셔서 첫 시간을 기쁘고 건강한 마음으로 성전에 오셔서 하나님 품에 안겨 예배드리는 자가 복된 인생이에요. 이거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네, 여러분 새벽 예배 나오는 게 복인 줄 믿으시나요? 언놈이 만들어서 그러지 마시고 <laughs> 예, 새벽 예배 나오는 게 거룩한 삶의 첫발이고 복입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사 절에 보시면 다 같이 한번 낭독하십니다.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나이다. 보통 음, 남자들이 하루에 하는 말이 평균입니다. 평균입니다. 칠천 마디를 한대요. 예, 여자들은 몇 마디 할까요? 예, 이만 마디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남자보다도 여자가 훨씬 더 뭐가 많다? 말이 많다. 어떻게 동의하시나요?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평균 그렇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말이 많고 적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실 그 말의 내용과 질이 더 중요하겠죠. 예, 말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예, 말의 내용과 그리고 질이, 퀄리티가 중요한 거겠죠. 어떤 사람은 말 속에 긍정적인 말이 있습니다. 예, 그런 말은 좀 많이 들어도 좋아요. 근데 어떤 사람 말은 말 속에 부정적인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적게 들어도 한마디만 들어도 이렇게 참 마음이 불편하죠. 어떤 사람 말은 감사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 말은 많이 들어도 좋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원망과 불평하는 말이 있습니다. 한두 마디만 들어도 빈정상합니다. 어떤 사람 말은 축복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 말은 많이 들어도 좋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저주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 마디는 한마디가 내 심장의 비수가 되어 꽂힙니다. 어떤 사람 말은 칭찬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 말은 많이 들어도 좋습니다. 많이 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책망하는 말, 네, 이런 말은 한마디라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어, 남자가 보통 몇 마디 한다고요? 예, 칠천 마디. 여자는 보통, 예, 여러분 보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평균 그렇다라는 거예요. 근데 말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예, 말의 내용과 그 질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말에 온전한 사람이 온전한 성도다라고 말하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예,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시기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이 말씀은 엄청난 충격적인 말입니다. 예, 너가 말한 그 말대로 내가 내 말, 그 너가 말한 말을 내가 들을 것이고 너가 말한 대로 내가 이룰 거다. 가령 예를 들어서 내가 남에 대해서 축복의 말을 하면 하나님이 그 말을 들으시고 어, 그 상대가 축복을 받을 만한 그릇이 안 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축복이 나에게 주신다라는 거죠. 내가 남에게 어, 평안을 빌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평안을 받을 만한 자격이 안 돼요. 늘 불안해합니다. 어, 그러면 그 평안이 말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돌아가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남에 대해서 책망을 합니다. 하나님이 그 말을 들으시고 이제 그 하나님이 우리가 책망받도록 그런 일이 생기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남에 대해서 저주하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저주의 말이 결국 돌고 돌아와서 누구에게 오게 한다는 거예요. 본인에게 오게 하신, 이게 하나님이 맹세하심이 하는 말씀이거든요. 저는 이 말씀을 제가 청년 때 만났습니다. 아, 신앙생활을 꽤 했다고 생각하는데도 저는 이런 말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청년 때는 한참 비판과 이성적으로 남을 판단할 때잖아요. 지식을 공부를 하더라도 혼자 철학자가 되고 혼자 비평가가 되고, 예, 혼자 재판자가 되는 그런 질풍노도에 아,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하던 그런 청년 때 제가 이 말을 만나고 제게 이 망치처럼 다가왔습니다. 예, 예리하고 남에 대해서 비판을 잘하는 게 똑똑한 줄 알았는데 그게 똑똑한 게 아니라 그 어리석은 거였어요. 예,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 이 말씀은 제 기도 제목이 되기도 했습니다. 어, 하나님이 맹세하십니다. 하나님 이름을 걸고 맹세하시는 거니까 내가 말한 대로 내가 들을 것이고 내가 말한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라. 아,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이제 우리가 남에게 축복을 하면 남에게 칭찬을 하고 남을 이해하고 남을 용서하고 남을 덮어주고 남을 사랑하고 평안을 말을 하면 하나님 그걸 모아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예, 내가 말하는 것을 하시는 하나님, 이 말에 여러분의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고 힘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시편 백삼십구 편 이십삼 절입니다. 여섯 번째, 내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합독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그래서 내 마음, 이게 르바비라는 말인데요. 이거는 이제 영혼까지 포함하는 그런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혼까지도 다 아신다는 거예요. 예. 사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아시는 그 지식의 능력과 한계는 인간의 지식으로 다 우리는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예. 하나님은 어느 정도까지 알고 계실까요? 예. 그래서 다윗은 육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하나님이 어느 정도 아실까요? 예. 예. 우리가 아는 그 지식의 그 비욘드를 넘어서 하나님은 모르시는 것이 없는, 어, 그리고 인간은 아무리 똑똑해도 영혼은 알지 못하거든요. 죽음 이후도 우리는 잘 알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요즘도 많은 사람이 죽으면 끝이지 이렇게 간 크게 대놓고 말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영혼은 죽는 게 아니니까. 예. 그러니까 인간은 자기가 아는 만큼 하나님도 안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근데 하나님이 아는 지식은 우리에게 너무 기이하고 높다라는 거예요. 예, 너무 기이하고 너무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다윗도 꽤 똑똑한 사람이죠. 똑똑하니까 왕이 되었죠. 그런 다윗도 하나님의 지식에 대해서 너무 기이하고 너무 높고 내가 감히 하나님의 지식을 다 알 수가 없는데, 분명한 거는 하나님은 그 무한한 지식으로 우리를 다 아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 연약함과 부족함, 아픔과 상처와 외로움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에게는 가끔 친구도 필요합니다. 외로울 때 친구를 불러서 차 한잔 마시는 시간도 달달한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우리에게는 가족도 필요합니다. 때로는 가족을 만나서 우리가 서로 위로도 받고 위로도 줄 필요합니다. 그러나 나를 완전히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차 한잔 마신다고 해서 그 친구가 나를 완전히 알아주고 위로해 주는 것도 아니고 잠시 그뿐입니다. 가족을 만난다고 해서 잠시 위로받을 뿐이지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고 나를 완전히 위로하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우리 연약함과 부족함, 상처, 아픔을 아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가운데 너무 살기 힘들어서 고통스러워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울며 기도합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입니다. 후렴절에 보면 이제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근심을 뭐하고 아시고, 예, 그 부르짖음을 여러분, 사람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사람 인간관계를 하다 보면 만날 때마다 맨날 힘든다, 어렵다, 죽겠다, 나 좀 위로해줘, 이런 사람을 만나면 보편적인 사람은 한두 번 정도는 들어주고 위로합니다. 밥도 사주고 커피도 마시고 해요. 그런데 만날 때마다 계속 그 이야기를 하면 좀 긍휼이 많은 사람은 조금 더 남들보다 몇 번은 더 합니다. 그런데 계속 그럴 수는 없거든요. 예, 만날 때마다 계속 힘든다, 어렵다, 죽겠다, 못 살겠다 그러면요, 아니 자기도 사는 게 힘든데 나도 겨우 버티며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가는데, 그런데 만날 때마다 그 이야기하면 나중에는 어, 그런 사람을 계속 만날 때마다 막 반가워요. 아니면은 자기도 모르게 그냥 뒷걸음치게 되나요? 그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라 바로 그 사람 한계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나를 무조건 받아주시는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는 답이 없어요. 누가 맨날 들어줄까요? 예. 예. 누가 맨날 위로해 줄까요? 우리는 다 그럴 수가 없거든요. 예. 예. 그러나 우리를 늘 품어주시고 늘 안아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우리 이 험악한 세상에서 어, 외롭지 않게 또 어, 자살하지 않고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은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근심을 아신다 그러셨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우리 아픔을 아시고 우리의 상처를 아시고 외로움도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품에 안겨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 영혼 깊은 곳에서 평안을 주시고 위로하시고 힘을 주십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나를 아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말씀에 위로가 되시나요? 네, 위로가 돼야 됩니다. 이 말씀에 힘이 되시나요? 네, 힘이 되셔야 돼요. 이 말씀에 소망이 되십니까? 소망이 되셔야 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는 자들의 실존의 삶이고 신앙입니다. 오늘 한날도 주님 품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고 나를 아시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아뢰 것 다 아뢰시고 위로받으시고 또 새 힘 얻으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그리고 오늘 하루도 주신 사명, 주신 힘을 가지고 잘 감당하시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